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지금 대한민국은 큰 혼란과 어려움 속에 있습니다. 나라의 지도자들이 올바른 결정을 하지 못하고 불법과 부패로 인해 국민들은 깊은 고통과 분열을 겪고 있습니다. 주님, 이 땅을 바라보시고 긍휼히 여겨주옵소서. 공산화의 위협과 민주주의가 흔들리는 상황 속에서도 주님의 정의와 사랑이 이 땅 위에 다시 세워지게 하옵소서. 주님, 대한민국이 이룩해온 모든 발전과 축복이 주님께서 주신 선물임을 믿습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는 그 축복을 지키기 위한 믿음과 지혜가 필요합니다. 모든 혼란과 분열의 영을 물리치시고 이 나라를 다시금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나라로 세워주옵소서. 여호와께서 의인을 사랑하시며 악인의 길은 망하게 하시리로다. 시편 1편 6절 말씀. 주님, 이 말씀에 의지하여 간구합니다. 이 땅에서 악의 세력들이 무너지게 하시고 의로운 지도자들을 세워주시옵소서. 국민들이 진리와 정의를 따르는 성숙한 주권자로 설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지금 대한민국이 겪고 있는 혼란과 어려움 속에서 저희는 주님의 은혜를 구하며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이 나라를 이끄는 지도자들부터 국민 한 사람 한 사람까지 주님께서 역사하시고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불의와 혼란이 사라지고 주님의 정의와 사랑이 이 땅 위에 충만히 임하도록 간구합니다.
지도자들을 위한 기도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대한민국을 이끄는 지도자들에게 지혜와 분별력을 주시옵소서. 그들이 자신들의 욕심과 이익에 휘둘리지 않고 국민과 국가를 위해 헌신하며 섬기는 마음을 품게 하소서. 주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국가의 정책과 결정들이 국민을 보호하고 이 땅의 정의를 세우는 도구가 되게 하옵소서. 만일 내게 속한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돌이켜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르고 그들의 땅을 고치리라. 역대하 7장 14절 말씀. 주님, 이 시대 대한민국의 혼란과 분열 앞에서 우리는 먼저 회개합니다. 정치적 갈등과 불법적 탄핵, 권력 다툼으로 인해 법치주의가 훼손되고 삼권 분립의 기초가 흔들리는 것을 보며 우리가 주님의 공의를 저버린 죄를 고백합니다. 여당과 야당이 국가보다 당리당략을 앞세우고 국민의 생명과 경제를 위협하는 법안을 졸속 통과시키는 어리석음에 대해 용서를 구합니다. 의인의 입의 말은 지혜로우며 그의 혀는 정의를 말하나니. 시편 37편 30절 말씀. 주님, 지도자들이 의인의 입과 같이 지혜와 정의로 충만하게 하시고 그들의 말과 행위가 국민을 하나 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이 나라를 굳건히 세우는 도구가 되게 하옵소서. 국가적 위기와 도전 속에서도 주님을 의지하며 진리를 따르는 결정을 내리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 안에서 이 땅을 다스리고 공의로운 통치를 통해 국민들에게 신뢰를 주는 지도자들로 변화되게 하옵소서.
국민의 연합을 위한 기도를 드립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 나라의 국민들이 하나가 되어 주님의 말씀 안에서 화합하게 하옵소서. 좌우의 갈등, 세대 간의 불화, 계층 간의 대립이 모두 주님의 사랑으로 치유되고 국민들이 서로를 존중하고 이해하며 사랑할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주옵소서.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시편 133편 1절 말씀. 주님, 이 말씀처럼 대한민국이 하나가 되어 아름다운 연합을 이루게 하시고 국민들이 서로를 위한 사랑과 희생으로 이 땅을 세워가게 하옵소서. 모든 불신과 분열이 사라지고 국민들이 하나가 되어 나라의 미래를 위한 희망과 비전을 품게 하옵소서. 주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국민들이 화합하며 이 나라가 하나님의 뜻 안에서 강건히 서게 하옵소서.
경제 회복과 정의로운 사회를 위한 기도를 드립니다. 주님, 대한민국의 경제를 회복시켜 주시고 정의로운 사회가 세워지게 하옵소서. 기업인들에게는 선한 경영의 지혜를, 노동자들에게는 건강과 힘을 주시어 이 나라의 경제가 안정과 번영을 이루게 하옵소서. 모든 경제 활동 속에서 주님의 공의가 실현되고 국민들이 공정한 기회를 누리며 살아가게 하소서. 주는 선하시며 주의 인자하심이 영원하시오니 주의 행하신 기적들이 나를 기쁘게 하였나이다. 시편 111편 3절 말씀. 주님, 이 나라의 경제 속에서도 주님의 선하심과 기적을 경험하게 하시고 모든 국민이 주님의 은혜를 누리게 하옵소서.
불평등과 부정이 사라지고 주님께서 축복하신 자원의 나눔이 공정하게 이루어지는 사회가 되게 하옵소서. 모든 국민이 평등한 기회를 통해 각자의 삶을 형통하게 살아가게 하옵소서.
여호와께서 내게 명하신 복을 주시고 내 창고와 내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고. 신명기 28장 8절 말씀. 주님, 환율 급등과 주식시장의 혼란, 대외 신인도 하락으로 고통받는 경제를 긍휼히 여기소서. 트럼프 행정부와의 협상에서 지혜를 주시고 중국, 일본과의 경쟁 속에서 대한민국의 주권과 이익이 지켜지게 하소서. 풍성한 평강이 사랑하는 진리에서 생기리라. 이사야 48장 18절 말씀는 약속대로 기업인과 노동자가 화합하며 창의성을 발휘하게 하시고 농민들이 정당한 대가를 받는 사회를 이루게 하소서.
공산화의 위협으로부터 보호하심을 간구하는 기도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땅을 공산주의의 위협으로부터 지켜주시옵소서. 대한민국이 주님께서 주신 자유와 민주주의의 가치를 굳건히 지키며 하나님의 나라로 세워지게 하옵소서. 이 나라의 모든 법과 제도가 주님의 공의와 진리 안에서 운영되게 하시고 불의한 세력들이 자리 잡지 못하도록 막아주소서. 주는 나의 반석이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시편 18편 2절 말씀. 주님, 이 말씀을 붙들고 기도합니다. 이 나라의 반석과 요새가 되어 주시고 모든 위험과 위협에서 이 나라를 구원하여 주옵소서. 자유와 민주주의를 위한 희생이 헛되지 않게 하시고 대한민국이 주님의 뜻에 따라 바로 서게 하옵소서. 젊은 세대를 위한 기도를 드립니다. 최근 수많은 대한민국의 젊은이들이 대한민국의 풍전등화와 같은 상황을 염려하여 거리로 나와 예배하고 부르짖고 있습니다. 나라를 살리기 위해 한 목소리로 외치고 있습니다. 불법한 자들이 법을 무시하고 대한민국의 법치를 훼손하고 마땅히 법리적으로 해결해야 되는 대통령에 대한 탄핵소추를 불법하게 진행하고 있는 사실에 분노하고 있습니다.
수많은 젊은 세대들에게 본이 되어야 하는데 기득권 집단의 불법함이 자신들의 권력에 취하여 법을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자신들과 이익이 다른 행정부에 대한 29번의 무자비한 탄핵, 입법 독재 권력이 그도 모자라 대통령을 탄핵시키고 수사권 없는 공수처라는 자격 없는 기관을 통해 대통령을 관저에서 끌어내어 강제 구금하고 그도 모자라 온 나라의 법을 준수해야 되는 사법부가 불법 영장을 내어주는 기막힌 일을 목도하고 있습니다. 헌법재판소는 마땅히 나라의 기본법인 헌법을 수호하는 최후의 보루와 같은 집단이지만 하나님을 멸시하는 공산주의 사상에 팽배한 이념을 지닌 의심스러운 인물들이 헌법재판관으로 과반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들이 마땅히 방어권을 행사해야 할 대통령을 상대로 일방적 재판을 진행시키며 탄핵을 기정사실화하며 일사천리로 재판을 무리하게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주님, 대한민국의 젊은 세대들에게 비전과 소망을 주옵소서. 그들이 주님의 말씀을 따르며 정의와 진리를 추구하는 세대로 자라나게 하옵소서. 이 나라의 미래를 이끌어갈 다음 세대들이 주님의 뜻 안에서 준비되고 훈련되게 하옵소서. 어린 양 같이 자라나는 자식들은 주의 은혜로 인해 복을 받나이다. 시편 127편 3절 말씀. 주님, 대한민국의 젊은이들이 주님의 은혜 속에서 성장하고 주님의 도구로 사용되게 하옵소서. 혼란과 불확실 속에서도 젊은 세대들이 주님을 의지하며 주님의 빛을 따라 이 땅을 밝히는 등불이 되게 하옵소서. 교회를 위한 기도를 간구합니다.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마태복음 24장 14절 말씀. 우리의 궁극적 소원은 이 땅이 공산화되지 않는 것뿐 아니라 모든 한국인이 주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는 것입니다. 6.25 전쟁 당시 기도한 성도들처럼 우리도 다시 금식하며 부르짖나이다. 북한 땅에 복음의 문이 열리게 하시고 남한에서 일어난 K-팝 열풍보다 더 큰 성령의 열풍이 동북아시아를 뒤덮게 하소서. 하나님 아버지, 대한민국의 교회들이 깨어나 주님의 뜻을 전파하는 도구가 되게 하옵소서. 모든 교회가 하나 되어 주님의 복음을 전하고 이 땅의 어둠을 물리치는 기도의 용사들이 되게 하옵소서. 너희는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시편 106편 1절 말씀. 주님, 교회가 주님의 선하심을 선포하며 그들의 삶을 통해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옵소서.
평화와 화합을 위한 기도를 드립니다. 주님, 대한민국이 분열과 갈등을 넘어 평화와 화합의 길로 나아가게 하옵소서. 남과 북이 하루빨리 통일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악한 북의 정권과 김정은의 극악한 통치로 신음하고 있는 북한 주민들을 주님 기억하여 주시고 저들을 사악한 억제와 박해 속에 그대로 두지 마시고 하루빨리 진리의 자유, 예수 복음 아래 해방시켜 주시옵소서. 대한민국의 모든 남과 북의 민족이 하루빨리 통일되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부흥하고 하나님의 뜻 안에서 진정한 평화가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세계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사명을 감당하게 하옵소서. 평강의 하나님께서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로마서 16장 20절 말씀. 주님, 이 땅에 평강을 주시고 모든 국민이 그 평강 속에서 주님의 사랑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주님, 대한민국이 하나님의 선택받은 나라로 다시 바로 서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축복과 사랑이 이 땅 위에 충만히 임하게 하시고 이 나라의 국민들이 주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기도하며 나아가게 하옵소서. 주님의 손으로 이 땅을 붙드사 공의와 사랑으로 새롭게 하옵소서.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로마서 12장 2절 말씀. 주님, 우리는 이 기도를 드림으로 다시 한번 주님께 대한민국의 운명을 맡깁니다. 조상들의 기도가 이 땅을 지켰듯이 우리도 깨어 기도하며 마가복음 14장 38절 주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게 하겠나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거룩하시고 은혜로우신 주님, 온 세상을 주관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가 지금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님의 자비와 긍휼을 의지하며 우리의 간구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너희는 감사함으로 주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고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시편 100편 4절 말씀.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먼저 이 땅 대한민국을 지켜주시고 풍요롭게 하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일제강점기와 한국전쟁의 폐허 속에서도 기적처럼 일어나게 하시고 세계가 놀라워하는 경제 강국, 민주주의의 모범으로 세워주심을 찬양합니다. 산업화와 민주화를 이루게 하시고 K문화로 전 세계의 복음의 빛을 비추게 하신 주님의 손길을 기억하며 감사의 제사를 드립니다. 주님 앞에 우리의 잘못을 내려놓습니다. 우리 죄를 사하시는 주님 앞에 회개와 간구를 드립니다. 만일 내게 속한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돌이켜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르고 그들의 땅을 고치리라. 역대하 7장 14절 말씀. 주님, 이 시대 대한민국의 혼란과 분열 앞에서 우리는 먼저 회개합니다. 정치적 갈등과 불법적 탄핵, 권력 다툼으로 인해 법치주의가 훼손되고 삼권분립의 기초가 흔들리는 것을 보며 우리가 주님의 공의를 저버린 죄를 고백합니다. 여당과 야당이 국가보다 당리당략을 앞세우고 국민의 생명과 경제를 위협하는 법안을 졸속 통과시키는 어리석음에 대해 용서를 구합니다. 법치주의와 정의의 회복을 주님께 간구합니다. 정의로 통치자를 삼고 공평하게 관리들을 두라 그리하면 그들이 백성에게 공의의 보장이 되며 모든 선한 일을 보존하리라. 욥기 29장 14절부터 16절 말씀. 하나님, 헌법재판관 임명의 논란으로 나라가 혼란스럽습니다. 자유민주주의 기본 헌법을 부정하는 이념을 가진 자들이 헌법재판소에 있도록 하지 마시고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의 근간을 바로 알고 대한민국의 헌법을 바로 지키기 위해 헌신하는 양심을 가진 자들을 일으켜 주소서. 주님께서 그들의 재판관이 되시어 그들의 행여나 불의한 판결과 행위를 하지 않도록 그들의 마지막 재판관으로서의 사명과 양심을 들추어 주시고 공의와 사명감을 가지고 본인의 직무를 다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재판이 주님의 공의에 따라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 로마서 12장 9절 말씀대로 불법적 탄핵 협박과 폭력적 언행이 근절되게 하시며 국회의원들이 악한 자의 뇌물을 받지 말며 무죄한 자를 죽이는 자를 두어하지 말라. 출애굽기 23장 8절 말씀 는 십계명의 정신으로 일하게 하소서. 경제적 위기와 국제적 위상 회복을 위하여 간구드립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명하신 복을 주시고 내 창고와 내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고. 신명기 28장 8절 말씀. 주님, 환율 급등과 주식시장의 혼란, 대외 신인도 하락으로 고통받는 경제를 긍휼히 여기소서. 트럼프 행정부와의 협상에서 지혜를 주시고 중국, 일본과의 경쟁 속에서 대한민국의 주권과 이익이 지켜지게 하소서. 풍성한 평강이 사랑하는 진리에서 생기리라. 이사야 48장 18절 말씀의 약속대로 기업인과 노동자가 화합하며 창의성을 발휘하게 하시고 농민들이 정당한 대가를 받는 사회를 이루게 하소서. 통일과 북한의 위협에 대한 보호를 간구합니다. 그가 나를 화살에서 전쟁의 재앙에서 건지시는도다. 시편 144편 10절 11절 말씀. 전능하신 하나님, 북한의 핵 위협과 군사적 도발로부터 대한민국을 지켜주옵소서. 평화의 주께서 친히 너희에게 항상 평강을 주시기를 원하노라. 데살로니가전서 3장 16절 말씀. 주님, 북한 동포들에게 복음의 문을 열어주시고 김정은 정권의 심령을 움직여 폭정을 중단하게 하소서. 통일의 그날까지 이 나라가 공산화의 어둠에 물들지 않도록 성령으로 경계하게 하소서. 세대 성별 정치적 갈등의 치유를 주님께 기도하며 간구합니다. 서로 길이 용납하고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골로새서 3장 13절 말씀. 하나님, 진보와 보수, 청년과 장년, 남성과 여성이 서로를 적대시하는 이 분열의 시대의 화해의 역사를 이루소서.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고통을 받고 고린도전서 12장 26절 말씀처럼 우리가 대한민국이라는 한 몸임을 깨닫게 하소서. 정치 지도자들에게 다른 이의 유익을 구하라. 말씀과 같이 그리스도의 마음을 주시고 국민들이 지혜롭고 신중하게 투표하고 감시하는 성숙한 주권자가 되게 하소서. 교회와 성도의 부흥을 위한 기도를 드립니다. 의인은 기도할 때에 큰 힘을 발하는도다. 야고보서 5장 16절 말씀. 주님, 이 땅의 교회가 정치적 편향에 물들지 않고 오직 십자가의 진리만 전파하게 하소서. 목회자들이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도록 성령의 감동을 받아 권력의 잘못을 꾸짖고 약자 편에서는 선지자적 사명을 감당하게 하소서. 모든 성도가 낮은 데 처하여 세상의 소금과 빛이 되라. 는 주의 명령대로 부정부패 척결과 사회정의 실현의 첫 주역이 되게 하소서. 미래 세대와 교육의 회복을 간구합니다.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이까? 주의 말씀을 따라 삼갈 것이니이다. 시편 119편 9절 말씀. 하나님, 진리 대신 이념으로 물든 교육 현장을 쇄신하소서. 역사 교과서가 좌편향에서 벗어나 주님의 섭리로 이룩한 한강의 기적을 정직히 기록하게 하시고 학생들이 진리와 정의와 사랑을 배우게 하소서.
교사들이 말과 행위로 가르치는 자의 사명을 잃지 않게 하시고 청년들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 헌신하는 다니엘 같은 인재로 성장하게 하소서. 국가 지도자들을 위한 중보. 왕의 마음은 여호와의 손에 있음이 마치 물길 같아서 그가 원하는 쪽으로 인도하시느니라. 잠언 21장 1절 말씀. 주님, 대통령 권한대행과 국무총리, 국회의원, 헌법재판관들의 마음을 주님의 손이 움직이소서. 공의로 재판하며 국민을 위한 결정을 내리게 하시고 뇌물을 멀리하며 오직 국가의 이익만을 추구하게 하소서. 모든 지도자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 임을 깨닫고 겸손히 주님께 순종하게 하소서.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마태복음 24장 14절 말씀. 우리의 궁극적 소원은 이 땅이 공산화되지 않는 것뿐 아니라 모든 한국인이 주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는 것입니다. 6.25 전쟁 당시 기도한 성도들처럼 우리도 다시 금식하며 부르짖나이다. 북한 땅에 복음의 문이 열리게 하시고 남한에서 일어난 K-팝 열풍보다 더 큰 성령의 열풍이 동북아시아를 뒤덮게 하소서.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주님, 우리는 이 기도를 드림으로 다시 한번 주님께 대한민국의 운명을 맡깁니다. 조상들의 기도가 이 땅을 지켰듯이 우리도 깨어 기도하며 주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게 하겠나이다. 모든 영광과 나라와 권세와 능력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